양쪽 다 오비의 슬라이스 바람. 약간 왼쪽 보고 바람 타고 살짝 페어 우측에 떨어지게. 야, 감기면 안 되는데? 야, 슬라이스 바람 7인데? 아, 핀 안 보이잖아. 핀 우측 살짝 보고 짧게 떨어져서 굴러가는 걸로 계산하고. 거리가 너무 짧은가? 앵간히 맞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네. 반컵 3에다가 5? 짧으니? 야, 짧어. 북바람 세니까 저 멀리 벙커 우측 보고 티샷을 한번. 약간 끝에 걸렸는데 약간 맞바람 탈 것 같으니까, 웨지라 바람 탈 것 같으니까 우측 살짝 보고 90m 정도 공략을 한번. 바람 많이 타네. 더 돌릴 걸 그랬네. 캐리를 한 80, 85만 쳤어야 되네 이거. 아, 어려운 데 갖다 놨네. 내리막, 내리막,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안 되네. 이 정도 보고 치면 될 것 같은데, 우측으로 밀리면은 막 거리만 나오면 상관없고, 약간 맞바람성이니까 거리가 모자르지 않게 정타를.
110에 오르막 5.8, 그 다음에 슬라이스 바람. 캐리를 110보다 짧게 쳐서 공략을. 아, 많이 짧을라나? 짧을 것 같다. 아, 바람 많이 타네. 하사컵 오르막도 많고 2.7이면은 꺾여, 꺾여! 됐다. 캐리를 얼추 170을 쳐야 on이 될 것 같은데 맞바람도 있어서 일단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자. 아이고, 어디로 가니? 축을 보고 러프니까 23m, 한 17m 정도 느낌으로 가면 굴러서 붙을 것 같은데
Nice par.
슬라이스 바람이 세니까 왼쪽을 보고 티샷. 아, 너무 왼쪽인데?
OB.
바람 별로 안 타네. 멀리건 써야지, 멀리건.
마지막 멀리건 사용.
언더를 노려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언더를 노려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오른쪽으로 꺾인 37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죽었으니까 다시 한번
Fairway.
왼쪽을 좀 보고 바람 탈 거 계산하고 왼쪽 보고 컨트롤 샷 한번.
바람 타고 핀 방향으로 스탑, 스탑. 많이 부르네. 초반 빼곤 거의 똑바로인데. 됐다. 자, 우측 보고 훅바람에 약간 오늘 드로우성 공이 나오니까 괜찮게 맞은 것 같은데? 아, 갈등 때리네. 약간 뒷바람성이라 약간 우측 보고 짧게 짧게 한 칸 더 보자. 짧을 거라고 생각하고 뒷바람 타면 조금 더 가고 한번 60도로 공략을 한번. 더 많이 도네 생각보다. 똑바로. 브레이크가 있긴 있는데 살짝 당겼어. 아, 나가고 또? 아, 똑바로를 못 넣네. 4m짜리를.
언더를 노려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아, 컨시도 못 받고 이게 뭐야. 4m짜리를. 자, 벙커 우측 끝 정도 보고. 오, 벙커 안 들어갔다. 3번 쳐도 안 가니까 연습 삼아 뭐 새로 산 채 연습 삼아 한번 짧게 잡고 한 150 이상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높이까지 하면 60인데 맞바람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하냐? 60 느낌으로 쳐. 길어도 할 수 없고 짧아도 할 수 없고. 아, 컨시드 안 주네.
이
일단은 훅바람이니까 약간 우측 돌려놓고 캐리 130을 보고 치면 될 것 같은데 뒷바람이 얼마나 탈지 모르겠지만 그냥 캐리 130 정도 보고 공략. 약간 공이 깨졌나? 소리가 이상한데? 16m면 어프로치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오르막까지 6이면 저거 어떻게 해? 어프로치 해야 되지? 16m면 어프로치 해야지. 핀 왼쪽 보고 올라갔다 내려올 거니까 캐리 한 10 정도 느낌? 한 클럽 정도 보고 돌아야지, 돌아야지. 그렇지.
Concede par.
훅바람이니까 내리막도 많고 우측 보고 우측 저 멀리 있는 나무 끝 정도 보고. 아, 돌린 것 같은데 손목? 돌린 것 같은데? 에헤이, 러프로 갔네. 손목으로 땅콩 그림 같이 생겼냐? 뒷바람도 있어. 딱 저기 언덕 위에 딱 떨고야 굴러가서 좀 더 지나갈 것 같은데 그걸 목표로 좀 짧게 잡고 한 클럽 짧게 잡고. 방향은 좋은데? 방향은 좋은데 거리가 아, 너무 떨어졌네. 내리막에 우측이 있네. 핀 근처에서. 그럼 우측 보고 내리막 1.1. 근데 핀 앞에서는 핀까지 오르막 한 4, 5 정도 느낌으로 쳐서 들어가면 좋고.
아, 더 돌릴걸! 아이, 컨시도 안 되네. 내리막도 있고. 내 컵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2.4m에 한 두 컵 정도 느낌? 되냐? 어, 됐다. 약간 왼쪽 보고 3번 우드로 한번 티샷을 드라이버 쳐야 되나? 높이까지 7이 있네. 일단 3번 우드로 티샷 한번. 아, 약간 얇게 맞았는데? 아, 그래, 얇게 맞았어. 누가 봐도 오른쪽 봐야 되는데 살짝 컨버디를 위해서 최대한 붙여야 되는데 오르막이 있단 말이지. 한 10, 11 정도 캐리? 이 정도 느낌? 컨시드 안 되나? 야, 코앞인데 반컵을 봐야 돼? 또 오르막이고. 깃대 우측 보고 그냥 부드럽게 밀다.
이 긴장된 골프입니다.
우측 3m 정도 보고. 훅바람이 많이 부니까 더 돌려야 되나? 한 클럽 더 봐. 한 칸 더 돌려. 3m 보고 캐리는 120 정도 보고 조금 부드럽게. 아유, 설 맞았다, 야. 설 맞았다. On 되나? On 돼? 어, 다행이다. 오르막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봐야 되나? 계속 있네, 있기는. 자. 약해? 어, 아니네. 야, 드라이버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합니다. 핀 위치는 가운데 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안 치고 싶다, 야. 응? 근데 드라이버 안 치면은 거리가 많이 남을 것 같아서 한번 부드럽게 그린 우측 끝 정도 보고.
잘 맞았어. 내리막 많으니까 많이 가겠지? 아휴, 내리막만큼도 안 가는 것 같은데? 바람도 훅바람에 또 라인은 슬라이스 라이, 왼발 낮은 건 슬라이스, 또 발끝이 높고 쭉쭉 보고 우측 보고 80m 느낌으로. 아우, top ball이다. 크다. 아, 완전 미스네. Top ball을 치냐. 아이고, 어프로치 할 건데요. 우측 좀 보고. 아, 안 돌려지지? 내가 우측을 보고. 아, 많이 도니까 한 클럽 정도 보고 한 10 정도? 9, 10 정도 느낌으로 한번 서야 되는데? 서야지 퍼터가 쉬운데?
Nice par.
야, 파4에다 긴데 우측에 해저드 있어? 야, 페어웨이를 완전히 반토막으로 잘라놨네. 자, 최대한 집중해서 우측으로 가면 해저드고 박수 쳤으니까 살았겠지? 오, 살았다. 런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렇네. 한 캐리 140 클럽 잡고 약간 컨트롤 느낌으로 가볍게. 방향은 괜찮아 보이는데 얼마나 구르니? 올라가냐? 아, 오르막이 3.2야? 자, 오르막이 심해서 거리가 맞을라나? 꺾여! 아, 길어? 아, 덜 봤어야 되나 보네. 너무 세게 쳤네. 아휴,
언더를 노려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려운 길 왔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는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컨시드를 받았어야 되는데 이거 내리막에 한 공 하나 정도 보고. 됐다.
Nice par.
아, 앞벙커 좌측 끝 정도 보고 슬라이스 바람이 세니까. 자, 한번. 아우, 이상하게 맞았는데 똑바로 가네? 그러네, 밀렸구나. 계산상으로 135에 맞바람에 그렇게 되는데 약간 왼쪽으로 한쪽 보고 140 가는 클럽으로 컨트롤 한번. 아, top ball이다. 크겠다. 아, 이게 망이다. 이게 망. 짧아야 되는데 한 5, 6 정도? 5, 6 정도 느낌으로 한번 붙여서 concede. Stop! 아, 안 쓰네. 안 쓰네.
언더를 노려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닌데, 어프로치 할 건데.
오른쪽으로 5컵 받습니다. 오르막 많이 보세요.
둘러지지? Apron이니까. 붙여서 concede 받아보자. 어우, 나가냐? 한 5 정도 치면 concede 라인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 나가니?
Concede bogey.
양팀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
애매하네. 벙커 240이 어디 있는 벙커 240이냐? 240에 저기야? 그럼 이거 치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안전하게 가야 되니까 내리막도 있고 새 클럽 연습 겸 3번 util로 한번 피치샷을. 아, 이걸로 죽으면 망인데? 부드럽게.
방향은 괜찮아. 조금 설 맞은 것 같은데. 어차피 two on이 안 되기 때문에 4번 아이언 연습 겸 왼발 내리막이랑 어렵긴 한데 그냥 연습이니까 한번. 아, 이것도 밀리냐? 핀 우측 많이 보고 짧게, 핀보다 짧게. 오늘 많이 가야 70이니까 캐리. 야, 너무 떴다. 온도 안 되겠다. 아이고, 잘못 쳤네. 너무 찍어서 떠버렸네. 경사가 거의 없어요. 한 6, 7, chip-in 도전. 아이, 잘못 쳤다. 약해.
Concede par.
자, 이쪽 안전한 데 보고, 이렇게 안전한 데 보고 3번 우드로 공략을 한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Ready.
애매한데 약간 핀 우측을 보고 3개 정도 보고 캐리 한 80에서 85 정도 하면은 뒷바람하고 내리막 있으니까 온그린 데서 굴러간다 라고 생각하고. 야, 또 찍었어? 설마 짧니? 아, 짧으네. 3m 똑바로. 또 빠져? 아,
Concede par.
아까도 뺐는데. 벙커 우측 보고 약간 맞바람에 슬라이스 바람이니까.
아, 러프로 가네. 150에
Ready.
149에 맞바람이니까 150 정도 보고 한 칸 정도 왼쪽 보고 긴 클럽으로 컨트롤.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이쪽으로 굴러. 이쪽으로 안 구르나? 거의 평지인데. 왼쪽이 있긴 있네. 평지에다가 좌측에 살짝 있어. 아, 됐다.
Nice birdie.
저 앞에 벙커까지 250이니까 거기까지는 안 가니까 편안하게 우측 보고 최대한 멀리 보내기 위해서 핀 왼쪽 정도 보고 슬라이스 라인이니까 살짝 왼쪽 보고. 야, 너무 왼쪽인가? 야, 그거 오비 있네? 어머나. 나오냐? 오, 다행이다. 오, 죽을 뻔했네. 너무 땡겼네.
거침없이
33m.
Ready.
한 칸 정도 우측 보고 보드랍게 한번. 어디로 가니? 방향이? 열렸나 본데? 아닌데, 0.3 정도인데. 공 하나? 뒤에는 전혀 없고 출발할 때만 살짝 있네. 그러면은 컵 끝에만 보고 됐다.
Nice birdie.
이 긴장된 퍼팅 성공하셨군요.